자, 이번에는 아바타의 전체적인 스케일, 전체적인 크기를 바꾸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왼쪽에는 기본 크기의 아바타를 이해를 돕기 위해 세워놓은 상황이고요. 일단 아바타의 특성을 바꾸기 전에는 항상 이 unpack 버튼을 통해서 unpack을 시켜주셔야 합니다. unpack을 시켜줬고요. 지금 전체적인 스케일이 전부 다 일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저는 영 점 육 정도로 바꿔볼게요. 정비례 관계로 바꿀 필요는 없지만 대부분의 경우에는 정비례 관계로 바꾸게 될 겁니다. 그리고 이렇게 바꾸면 이 아바타 크기가 바뀌었죠. 여기서 끝난 게 아닙니다. 아바타의 시점을 바꿔줘야 해요. 이 회색 공이 아바타의 시점이 될 텐데 여기 AVATAR viewpoint, AVATAR description 안에 AVATAR viewpoint, 여기서 edit 버튼을 눌러서 바꿀 수 있습니다. 이 회색 공이 안 보일 때는 오른쪽 위에 gizmos 버튼을 눌러주시면 보이게 될 거예요. 이 좌표계를 통해서 위치를 바꿔줍니다. 이 회색 공의 가장 이상적인 위치는 이 아바타 미간, 아바타 양쪽 눈 정중앙에 위치하고요. 피부를 뚫지 않을 정도로 앞으로 좀 빼줍니다. 이게 가장 이상적인 위치입니다. 그럼 이상으로 강좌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